쉴 틈 없는 도심에서 지친 하루. 우리 가족에게는 고민이 있습니다. 며칠 전 건강검진을 받고 큰 병원을 가봐야 한다고 들었습니다. 갑자기 듣게 된 한마디. 너무나 당황스러운 날이었어요. 걱정하는 남편은 일단 큰 병원에 예약해보자고 했어요.
지금 병원 예약이 가능할까요?
여러 곳을 전화했지만 평균 삼 개월 또는 육 개월 정도를 기다려야 한다고 합니다. 우리 가족은 오늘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당신의 가족이 오늘도 건강하길 바란다면 우리 가족 건강비서 태양라이프가 지켜드립니다. 믿음과 신뢰의 기업 태양라이프. 이천삼 년 설립, 이십일 년간 꾸준한 성장. 튼튼한 재무, 납입금 보전, 소비자 평가 대상. 태양라이프는 공정거래위원회 관리감독을 받고 있으며 상조보증공제조합의 고객님의 돈을 잘 보관하고 있습니다. 우리 가족 건강비서 프리미엄 헬스케어. 누군가가 옆에서 지켜봐주고 도움을 준다면 어떠실까요? 부모님이 아프실 때, 상급 종합병원 예약이 필요할 때, 우리 아이가 큰 병원을 가야 할 때, 우리 가족이 건강검진을 받을 때 건강비서가 함께합니다. 헬스케어 전문 의료진 및 간호사가 상담부터 예약까지 도와드립니다. 건강비서 서비스는 스마트 헬스케어, 평상시 케어, 치료 지원 케어, 중대질환 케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실시간 건강 모니터링, 삼성 웨어러블 갤럭시핏 제공. 운동, 심박수, 수면까지 앱으로 실시간 확인. 헬스케어 센터, 전산 시스템으로 이상 징후를 체크하고 있습니다. 이상 알림 발생 시 간호사가 안부 전화를 드립니다. 태양라이프 헬스케어 서비스는 라이프 서비스와 헬스케어 서비스 결합 상품이며 라이프 서비스 미사용 시 만기 백 퍼센트 환급이 가능한 상품입니다. 라이프 전환형 서비스는 크루즈, 장례, 반려동물 장례, 어학연수, 해외여행, 웨딩 등 필요한 서비스를 언제든 사용이 가능합니다.
일상이 되는 혜택, 멤버십 서비스, 국내 리조트와 호텔 할인, 가전제품, 대표 브랜드 할인, 자기개발과 문화여가 혜택까지, 그리고 태양라이프 고객님을 위한 오늘만 특가, 삼십여만 가지 상품 및 서비스를 멤버십 혜택으로 제공합니다. 우리 가족 건강을 위한 스마트한 선택. 지금 태양라이프를 시작하세요.